더해진 걸그룹입니다. 여러분, 비웨이브의 무대입니다.
너무 했어요.
해도 난 강해져. 울지 않게 나를 도와줘. 같은 느낌 함께하는 거야. 다시 만난 우리의
저희 제이십 회 국방일보 전후 마라톤 대회에 참여하신 여러분, 둘, 셋! 안녕하세요, 비웨이브입니다. 네, 그럼 이어서 저희 개인 인사도 드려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웨이브 윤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웨이브 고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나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웨이브 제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비웨이브 아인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웨이브 지연입니다. 네, 저희가 방금 다시 만난 세계라는 곡을 들려드렸는데 어, 이 곡을 어떻게 하게 됐는지 제나님 살짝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일단 설명하기 전에 제이십 회 국방일보 전후 마라톤 대회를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가 처음으로 보여드린 곡은 소녀시대 선배님의 다시 만난 세계였습니다. 저희가 이 곡을 왜 하게 되었냐면요, 저희 데뷔곡 타이틀곡과 굉장히 비슷해서 저희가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이러면 또 저희 데뷔 타이틀곡이 굉장히 궁금하지 않나요? 그러면 바로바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윤슬 씨?
네, 바로 이어서 보여드릴 무대는 저희 데뷔 타이틀곡인 Sing인데요. Sing은 라틴 베이스의 lovely 힙합으로 굉장히 밝고 경쾌한 곡인데 함께 즐겨주시기 위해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어요. 뭐죠, 레나 씨?
그 후렴 부분에서 가만밤바람바가 나오면 같이 Sing with me와 Dance with me를 같이 불러주, 불러주셨으면 좋겠는데요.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시작!
Come on, bam, ba-dum, bam, sing with me. Come on, bam, ba-dum, bam, dance with me.
네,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는데요. 한번 연습해봐도 될까요? 감사합니다. 시작!
Come on, bam, ba-dum, bam. Come on, bam, ba-dum, bam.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바로 시작해볼까요?
좋은데요?
네, 아니요, 잠깐만요. 오, 여러분, 즐기실 준비가 되셨나요? 네! 우리 멤버들도 준비되셨나요? 네! 그럼 준비를 해볼까요?
네!
Never gonna come down, never gonna break down, never gonna come down, never gonna break down. 여러 말들이 들려온대도 넌 두렵지 않아. 내 안을 채운 이 이름들은 점점 더 커질까 커질 거니까. 다시 시작되는 story 너와 함께 할래. 너는 혼자가 아니야. 계속하고 겁이 나, yeah. 그래 I'm gonna sing my life, 우리라는 여기서 Come on, bam, ba-dum, bam, sing with me. Come on, bam, ba-dum, bam, dance with me. 우리 세상을 지어버리야. Sing to sing Come on, bam, ba-dum, bam, sing with me. Come on, bam, ba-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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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 날 너와 나의 모습이에 영원토록 이어지게. Never gonna come down. Never gonna break down. I come up through. 뛰고 일어나 'cause I'm cool. 내가 가는 길은 페달을 밟고 멈춤 없이 wait, yeah, I'm coming through. I'm so elastic. 비춰주는 네가 있기에 흔들리진 않을래. 내 곁에 네가 있을 거야. 있을 대로 난 약해질까 봐 겁이 나, yeah. 그래 I'm gonna save my life. 우리라는 여기서 Come on, bam, ba-dum, bam, sing with me. Come on, bam, ba-dum, bam, dance with me. 우리 세상을 지어버리야. Sing to sing Come on, bam, ba-dum, bam, sing with me. Come on, bam, ba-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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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 날 너와 나의 모습이에 영원토록 이어지게. Ready, start. 나는 불을 꺼 우리의 노래 세상에 닿게 많이 울려 퍼지게. Come on, bam, ba-dum, bam, sing with me. Come on, bam, ba-dum, bam, dance with me. 우리 세상을 지어버리야. Sing to sing Come on, bam, ba-dum, bam, sing with me. Come on, bam, ba-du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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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m. 날 너와 나의 모습이에 영원토록 이어지게. Never gonna come down, never gonna break down, never gonna break down, never gonna come down, never gonna break down.
너무 잘 따라 불러, 불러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여러분.
그러면 <laughs> 저희 이번에 인이어를 뚫고 들어왔었는데 여러분 정말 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저희 타이틀곡 Sing 어떠셨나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그럼 이어서 다음 곡도 설명드려볼까요?
네, 저희가 벌써 마지막 곡인데요. 마지막인 만큼 더 좋은 노래를 해보겠습니다. 저희 수록곡인 Shine이라는 곡인데 슈가 선배님들의 곡을 저희만의 색깔로 재해석한 곡인데요. 이것도 같이 해주시면 좋을 게 하나 있어요. 뭐죠, 제나 씨?
네! 바로바로 저희의 후렴을 다 같이 큰 하트를, 저희를 사랑하는 만큼 큰 하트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저희가 한번 후렴이 어딘지 알려드릴까요?
네, 좋아요.
셋, 넷.
이런 사랑에 감사해요. 다시 난 태어났죠. 그대 만나기 위해 비워둔 자리죠.
예! 이렇게 바- 같은 구절이 한 번 더 나오는데 총 네 구절 동안 하트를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들 준비됐나요? 그 전에 마지막 무대니까 저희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 무대를 해볼게요.
네, 여러분 아쉽게 오늘 저희가 짧게 무대를 하고 가지만 사 일 뒤에 저희가 컴백을 합니다. 진짜 정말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비웨이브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마지막 곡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비웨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큰 하트 기대하겠습니다.
이런 사랑에 감사해요. 다시 난 태어났죠. 그대 만나기 위해 비워둔 자리죠. 이제야 행복해요. 무엇도 필요 없죠. 아껴둔 내 마음이 그댈 위해 드려요. I don't wanna hurt, I don't wanna hurt you. 지나갔던 아픔도 주고받는 건 이제 모르게 너를 만나기 위해 비워둔 내 맘은 어때? 넌 날 바꾸며 이런 선물이라 감사해. 정말 소중한 너뿐이야. 사랑스러운 너는 달콤한 마법 같은 걸 어떡해. 멀어지면 안 돼.
Never breaking my heart. 사랑해 감사해요. 다시 난 태어났죠. 그대 만나기 위해 비웠던 자리죠. 이제야 행복해요. 무엇도 필요 없죠. 아껴둔 내 마음을 그댈 위해 드려요. 이런 사랑에 감사해. 다시 난 태어나. 그리고 내 마음 모두 너에게. 이제야 행복이란 게 내게로 와. 화사한 미소로 널 반길게. 소중한 소중한 말뿐이야. 내게로 와줘. 너는 달콤한 마법 같은 걸 어떡해. 넌 내게서 멀어지면 안 돼. Please never break my heart. 사랑해 감사해요. 다시 난 태어났죠. 그대 만나기 위해 비웠던 자리죠. 이제야 행복해요. 무엇도 필요 없죠. 아껴둔 내 마음을 그대 위해 드려요. 그대 내 손 잡아줘. 품에 안긴 채로 날아갈 수만 있다면 영원할 수 있도록 그대 내 세상의 사랑은 마치 마법과도 같아. 사랑해 감사해요. 다시 난 태어났죠. 그대 만나기 위해 비웠던 자리죠. 이제야 행복해요. 무엇도 필요 없죠. 아껴둔 내 마음을 그대 위해 드려요. 하늘도 빛날 만큼 그렇게 사랑해요. 내가 가진 건 모두 그댈 위해 드려요.
네, 감사합니다. 우리 비웨이브의 친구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해요. 너무.
그러게.